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어떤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인생을 믿음으로 리셋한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세계관, 새 의미, 새로운 관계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담 이후에 새롭게 창조된 피조물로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사람은 지나갔고 완전히 새로운 인생으로의 항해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까? 첫 번째는 우리 안에 있는 소유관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육체도 하나님의 소유, 정신도 하나님의 소유, 영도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육체는 성령의 전으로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육체를 함부로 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재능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에 봉사하는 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의 역할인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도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돈에 휘둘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귀하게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나의 소유권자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나의 인생을 살아나가는 길, 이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에 가야 될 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일어나는 변화는 직분의 변화입니다. 무엇을 하면서 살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고린도서 5장 18절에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가진 직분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쓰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을 위해서 투쟁하고 싸우고 원수가 되었습니다. 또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의 영이 죽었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원수와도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떤 대화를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 제물로 자기 자신을 바쳤기 때문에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화목해 하는 직분을 위임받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이 있게 하는 그런 위대한 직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화목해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고린도후서 5장 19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쟁사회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싸움이 난무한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우리 모두가 화목하게 살 수 있도록 이 공동체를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직분인 것입니다. 이웃을 화목해 하는 직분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인생관, 인생의 가치관이 변화하게 됩니다. 이전에는 이기적이고 움켜쥐고 싸우고 성공한 것이 최고의 가치관이었다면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타인을 위해서 사는 삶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희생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로 말미암아 이타적인 삶을 살도록 강권하시는 것입니다. 내 배만 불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결코 의미로운 삶을 살 수 없고 인생을 행복하고 만족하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타인을 위한 희생의 위대한 삶을 오늘도 묵묵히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선언합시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오늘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힘찬 응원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